인가요? 다음 단원은
아, 참.
뚜뚜르뚜뚜르뚜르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라는 단원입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콜라보가 시작, 시작되죠. 그치?
왔다가 왔다 갔다 했어.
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슬슬 이제 왔다 갔다가 이제 시작되는 단원입니다. <clears throat> 방정식을 함수로 해석하고, 그치? 함수를 또 이제 부등식 갖다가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 방정식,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 그리고 누구? 이 차 부등식. 얘네들 사이에 서로 이제 뭐가 <laughs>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관계를 볼 수 있으면 좋겠다 라는 거죠. 맞습니까? <clears throat> 이 차 방정식. 이 차 방정식이라는 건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얼마가 되는 거다? 영이 되는 거죠. 영이 되는 건데, 영이 되는 건데, 얘를 우리가 함수로 바라볼 수 있다, 없다? 있어. 그치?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건 얘가 영이 되는 x값 찾아달라는 얘기지. 그치? 근데 여기에다가 우리는 깔끔하게 누구를 붙여서 y는 y는 이라고 붙여서 얘네를 아하, 요렇게 생긴 누구와 요렇게 생긴 누가 요렇게 생겨먹은 이 차 함수와 요렇게 생겨먹은 x축이 서로 어떻다? 같다 라는 얘기는 뭘 얘기하는 거다? 그렇지. 이 둘의 교점으로 해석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이 이렇게 생겨먹은 이 차 함수와 x축의 교점이 바로 이 차 방정식의 뭐가 된다? 근이 됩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맞죠? 음. 그래서 근이 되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이런 걸 얘기할 수 있죠.
A 값이 영보다 어떨 때? 클 때. 또 A 값이 영보다 어떨 때? 작을 때. 그래프의 개형을 얘기해 볼 수 있습니다. A 값이 영보다 크다면 요 이차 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 것이고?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하게 그려질 것이고, A 값이 영보다 작으면 이차 함수 그래프는 위로 볼록하게 그려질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또 위로 볼록, 위로 볼록,
저건 세 번째 온다.
위로 볼록 이렇게 그려질 수 있는데 X축과의 교점이 어떨 수 있다? 다를 수 있다. 얘는 X축과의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X축과 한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X축과 만나지 않는 상황도 벌어질 수 있는 거죠. 맞습니까? 그치? 그러면 X축과의 교점의 개수에 대한 얘기니까 X축과의 교점이 두 개야. X축과의 교점이 두 개야. 즉 아까 그 교점이 이차 방정식의 근을 얘기한다며. 그치? 그럼 얘는 근이 몇 개야? 두 개인데 서로 같아 달라? 달라. 그쵸? 그러니까 얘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겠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자연스럽게 판별식에 대한 얘기도 끌고 올 수 있는 거지. 어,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판별식이 영보다 어떻습니다? 큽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어, 얘는요 한 점에서 만나네. 중근 갖는구나. 그래서 판별식이 영이다. 얘는 만나지 않네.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구나. 판별식이 영보다 작겠구나 라는 것까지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물론 아직은 얘랑 얘만 보고 있고요. 이 이 차 부등식은 아직 보고 있지 않지만 그거나 그거나 <laughs> 그죠? 그거나 그거나. <clears throat> 그래서 어쨌든 하고 싶은 얘기는 방정식을 함수의 세계로 끌고 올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럼 당연히 함수도 누구의 세계로? 방정식의 세계로 데려갈 수도 있는 거겠네요. 맞습니까? 갖고 얘네들이 잘 왔다 갔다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됐죠? <laughs> 그리고 그리고 어휴, 되게 많아. 어휴, 얘는 유형이 스물네 개? 스물다섯 개나 되네요.
네?
엄청 많네.
스물 몇 개?
다섯 개. <coughs>
어마무시하네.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차 방정식, 이차 함수는 그나마 익숙해요.
네.
중삼 때 했던 내용이니까 그럴 거라 믿어요. 그리고 앞부분에는 기본적인 것만 나올 테니 일단은 진행을 해보고 추가적으로 봐야 될 게 있으면 더 갑시다. 자, 유형 일 번부터 가볼까요? 자, 유형 일 번은요. 다음 보기에서 이차 함수 그래프와 x축, 어, 그래프와 x축과 만나지 않도록 하는 것 이라 그랬네. x축과 만나지 않는 거 찾으래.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서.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당연히 뭘 찾으셔야 되고, x축과 만나지 않는다? 좀 전에 아까 얘기했죠? x축과 만나지 않으려면 판별식이 어떤 됐었지?
영보다 작은
그렇지. 영보다 작은 거 찾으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바로 가자. 기역은 어때? 판별식 따져보면 b제곱 이십오 마이너스 사에이씨 영보다 커 작아?
커요.
커요. 그럼 두 점에서 만나겠죠 뭐. 다음 니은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커요.
커요. 두 점에서 만나겠죠. 다음 거 디귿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오백. 좋아요.
작아요. 안 만나겠지 뭐. 리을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작아요.
좋아요.
아유, 끝났네. 정답은 오 번.
오.
너무 쉽죠? <laughs> 그죠? 너무 기본인 거 아니야? 그래서 유형 일 번은 뭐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유형 이 번. <clears throat> 유형 이 번. 야, 근데 이것까지 나가면 니네, 아, 모르겠다. 아니, 모르겠다.
이 연습 문제.
<laughs> 그러니까 연습 문제가 있어. 지금 내가 좀 살짝 찔리거든? <laughs> 지금 나가면? 아, 어떡하지? <laughs>
연습 문제 그냥 일주일 안에 하기.
아, 일주일 안에 하기? 그럴까?
그러면 여기서 나가게 되겠네.
음, 잠깐만. 확인 좀 해볼게. <laughs> 잠시만. 아, 연습 문제가 지금 한 장 반이네.
네.
오늘이 무슨 요일이지?
수요일이요.
수요일이지? 목, 금. 아, 목, 금. 음.
음, 알겠어. 그러면 연습 문제는 한쪽만 해와. <laughs> 그래서 <laughs> 연습 문제는 처음 한쪽 있죠?
아, 와, 이거 사, 와.
거기 또 쉬운 쪽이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거기 한쪽만? 연습 문제는 한쪽만 해보세요. <laughs> 됐어? 됐죠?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어, 자, 갑시다. 유형 이 번. 유형 이 번은 이차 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두 배, 여기는 a 플러스 k의 x, 그 다음에 플러스 k제곱에 플러스 이 케이에 그 다음에 플러스 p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이차 함수가 k값에 관계없이 k값에 관계없이 어떻다? 항상 x축에 접해요. 항상 x축에 접한다. 음, 이런 말이 들어가 있어요. k값에 관계없이 항상
항등식.
항등식 내림차순 정리.
네.
오케이?
네.
그런데 그런데 x축에 접한다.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어? <laughs>
어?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어? 어?
X축에 접한다잖아요.
어? 얘들아, 뭐라고 말 좀 해봐. 쟤 이상한, 쟤 이상한 헛소리 하고 있는데 왜 아무 말들이 없어? x축에 접한다. 판별식이
아, 접한다구나. 영이다.
영이다. 얘네 다 모름? 둘 다 모름? 내가 그림 괜히 그렸음?
아니요.
딴짓하고 있었니 아까?
판별식이 영이다. 집중 안 하지? 아주 그냥 숙제 폭탄을 내버릴까 보다 그냥. <clears throat> 그러면 쓰면 되죠. 판별식 쓰면 되지. 지금 짝수니? 짝수 판별식 가면 되니? 그러면 사분의 일이 갑시다. B prime 제곱. 그럼 얘는 A 플러스 K에 제곱 마이너스 A는 일이고 C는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B 이렇게 되겠네. 그게 얼마면 된다? 영이면 돼요. 자, 그런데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그치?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K에 관한 항등식, 그치? K로 뭐 해라? K로 내림차순 정리하시는 거죠. 오케이? 어, 가보자. 그러면 가봅시다. <clears throat> 처음에 A제곱, 또 K제곱. K제곱인데 이거 마이너스 K제곱 있으니까 K제곱은 사라지겠다. 맞니? 그 다음 둘이 곱해서 두 배 한 거 나오겠네요. 몇 K?
이
이 에이케이. 됐어요? 거기에 마이너스 몇 K? 이 케이. 됐어? 그럼 너는 누구로 묶으면 돼?
K.
이로 묶어도 되고, 그치? A 마이너 일에 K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음.
음, 됐을까? 그 다음 K 없는 애들 써야죠. K 없는 애들 이거 아까 제곱한 거 누구 나왔고 A제곱 나왔고 이렇게 이렇게 한 거 마이너스 누구도 나오겠다. B도 나오겠다. 됐습니까? 됐죠? 오케이. 그럼 K에 관한 항등식이라 그랬으니까 K가 미친놈이니까 이 미친놈 때려잡기 위해서 K랑 곱해지는 각각이 얼마여야 한다?
영이야.
그렇지. 영이어야 한다. 네가 영이어야 되고요. 너도 얼마여야 한다? 영이어야 된다. 그럼 일단 A값 결정이네. A는 얼마? 일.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B는 얼마?
일.
일. 됐습니까? 해달라는 게 A 더하기 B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됐어요. 다음은 유형 삼 번. <clears throat> 유형 삼 번. 자, 유형 삼 번은요. 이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만나지 않도록 <clears throat> y는 삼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m 플러스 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얘가 x축과 만나지 않아. 그도록 하는 정수 m의 정수 m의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x축과 만나지 않는다? x축과 만나지 않는다? x축과 만나지 않는다? 서로 조용히 해. x축과 만나지 않는다? 너도 조용히 해. x축과 만나지 않는다?
영보다 작다. 판별식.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최소한 다섯 번은 얘기해야, 그쵸? 대답을 해줄까 말까 고민하니? <laughs> 나도 좀 더 고민해볼까? 숙제를 더 뺄까 말까? 어? x축과 만나지 않는다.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아, 네.
됐습니까? 근데 얘도 보니까 또 짝수니? 어, 그럼 짝수 판별식 가면 되겠죠, 얘도? 사분의 D. 그럼 b prime 제곱이니까 얼마? 일 마이너 a 삼 c는 얼마? m 플러스 이. 네가 영보다 어떻다? 작다. 됐니? 그럼 너는 마이너 몇 m? 삼 엠. 얘, 얘까지 하면 마이너스 얼마? 오. 마이너스 오 넘겨. 그러면 오. 됐니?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 그럼 m 부등호방 바뀌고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는 크다.
음, 삼분, 삼분의 오보다.
됐어요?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마이너스 일 점 얼마니? 그치? 마이너스 일 점 얼마인데 거기보다 큰데 처음 만나는 정수는 누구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됐습니까? 그래서 최소 정수는 얼마가 된다?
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됐습니까? 네. 에이. 여기까지 합시다.